여러분! <laughs> 여러분!
컴퓨터나 핸드폰의 키보드 자판을 보신 적 있으시죠? 그런데 이 키보드를 보면서 왜 자판은 A, B, C나 기역, 니은, 디귿 순서가 아니고 니 맘도 내 맘도 아닌 순서로 배열되어 있는지 아시나요? 우선 영어 자판 키보드를 우리는 퀴티라고 합니다. 이 퀴티는 키보드에서 위쪽 Q, W, E, R, T, Y를 모아서 한 단어처럼 만든 겁니다. 근데 이 영어 키보드를 자세히 보면요, 진짜 자판 배열이 음, 답이 없어요. 효율이 꽝입니다. 그런데 이유가 있더라고요. 그 이유는 현대의 키보드는 과거의 타자기를 토대로 만들어졌습니다. 그런데 이 타자기를 좀 글을 빠르게 적으면 자꾸 오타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일부러 타자를 조금 느리게 치게 하기 위해서 영어 자판 배열이 꼬여 있는 겁니다. 이에 비해 한글 자판은 굉장히 편리합니다. 양손을 쓰며 빠르게 글을 적을 수가 있죠. 한글 자판의 키보드를 보면 왼쪽엔 자음, 오른쪽에는 모음이 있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우리나라 글자 특성상 자음 플러스 모음이나 자음 플러스 모음 플러스 자음 같이 글자가 이루어지니 왼손 타자 한 번, 오른손 타자 한 번 이렇게 글을 쓰니 굉장히 효율적으로 적을 수가 있겠죠. 근데 이에 비해 영어를 한번 볼까요? Earth, 지구라고 하죠. 이 earth를 예로 한번 들어볼게요. E A R T H를 키보드로 치면은 아니, 손이 꼬여요. 엄지손가락끼리 부딪혀. 손에 살찐 건 아닌데, 음, 부딪혀. 그래서 비효율적인 것 같아요. 네. 그 다시 키보드로 돌아와서 저 먼저 자음부터. 저는 일 층, 이 층, 삼 층으로 표현할게요. 일 층을 보시면 비교적 사용이 적은 자음이 위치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층으로 가볼까요? 이 층에는 쌍자음을 사용할 수 있는 자음을 제외한 사용 빈도가 높은 자음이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삼 층 가볼까요? 삼 층에는 쌍자음을 사용할 수 있는 자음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자음은 이렇게 묶여서 배열을 한 것입니다. 그 다음 모음 볼까요? 모음 일 층에는 단순하게 아래를 가리키는 단모음과 이중모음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이 층 가볼까요? 네. 이 층에는 가장 많이 사용되는 단모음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다음 삼 층. 삼 층에는 이 계열 이중모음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여기서 에와 에는 단모음인데 왜 이중모음이냐고 말씀하시는 분들 있을 것 같아요. 네, 단모음 맞습니다. 근데 에 플러스 이가 예, 에 플러스 이가 예이기 때문에 삼 층으로 분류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자음과 모음이 니뽕 내뽕 배열이 아니라 일관성이 있는 배열이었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번외로 자료조사하면서 알아낸 건데 그 시프트를 눌러서 적든 그냥 적든 하나로 합쳐져 있는 이중 모음은 다 이 개 상승 이중 모음만 있더라고요. 아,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전 이거 발견했을 때 유레카를 외쳤거든요? 아, 너무 신기해, 아무리 봐도. 아, 그냥 그렇다고요. 네. 오늘 여기까지고요. 유익했죠?